안녕하세요. 한국공정거래조정원 가맹종합지원센터입니다. 오늘 교육에서는 가맹사업법에서 규정하는 가맹본부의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 대해 알아보고 관련 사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창업을 고민하던 이조정 씨에게 편의점 가맹본부 A사는 A사가 가맹점 사업자에게 매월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으므로 안정적인 편의점 운영이 가능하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이에 이조정 씨는 A사와 계약 기간을 삼 년으로 하여 가맹계약을 체결하고 편의점을 개점하였습니다. 그러나 개점으로부터 일 년이 경과하자 A사는 이조정 씨에게 지원금 지급을 돌연 중단하였습니다. A사의 지원금은 개점으로부터 일 년 동안 지급되는 조건으로 운영되었지만 A사는 이조정 씨에게 이러한 사실을 숨긴 것이었습니다. 이조정 씨는 황당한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가맹거래에서는 가맹본부가 미리 정한 계약서 형식으로 계약을 체결하고 가맹점 사업자가 가맹본부를 의존하여 거래를 개시하는 등 거래 특성상 가맹본부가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맹본부가 가맹사업거래의 구조적 특성을 이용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사실과 다른 정보를 제공하거나 사실을 은폐하여 정보를 제공하여 가맹점 사업자에게 피해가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가맹사업법은 그러한 가맹본부의 행위를 허위 과장의 정보 제공 행위 또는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라고 규정하고 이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이야기에서 A사의 행위는 바로 이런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가맹사업법에 따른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의 정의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란 계약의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가맹사업거래상 허위 과장 정보 제공 행위 등의 유형 지정고시를 통해 가맹사업법에서 정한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 해당할 수 있는 사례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공정위가 고시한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의 유형과 예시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중요사항을 적지 아니한 정보 공개서를 가맹희망자에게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점포 예정지 인근 가맹점 존재 여부 및 변동 현황을 누락한 정보 공개서를 가맹희망자에게 제공한 경우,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시정 조치를 받은 사실을 누락한 정보 공개서를 가맹희망자에게 제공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유형은 가맹본부가 가맹점 사업자에게 지원하는 금전, 상품 또는 용역 등이 일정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에만 지원됨에도 불구하고 해당 요건을 제시하지 아니하면서 모든 경우에 지원되는 것처럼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본사에 이익이 되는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창업 경영 안전자금이 지원됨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시하지 않고 가맹점 삼십 호점까지는 제한 없이 창업 경영 안전자금이 지원되는 것처럼 정보를 제공한 경우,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는 경우에만 판매 장려금 또는 전기료가 지원됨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시하지 않고 조건 없이 판매 장려금 또는 전기료가 지원되는 것처럼 정보를 제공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유형은 그 밖에 공정거래위원회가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라고 정하여 고시하는 행위입니다. 세부적으로 가맹본부에 관한 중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유아 대상 교육원을 운영하는 가맹본부의 교육원 운영 방식이 현행 법령 등에 위배되는 것이어서 행정적 제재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사정 등을 알리지 않은 경우, 해외 업체와 체결한 독점 수입 계약이 곧 만료되어 해당 상품을 취급하는 다른 업체가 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알리지 않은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다음으로 가맹점 사업자에게 공급하는 상품, 용역, 설비, 원부재료 등에 관한 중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가맹점 사업자에게 제공한 서비스표가 자신이 등록한 서비스표가 아니고 이에 서비스표 사용과 관련한 법적 분쟁이 발생될 것이라는 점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었음에도 이에 대한 정보를 알리지 않은 경우, 자신이 제공하는 교재와 커리큘럼이 학부모 설문조사 결과 팔십 퍼센트 이상 만족도를 내고 있다는 정보를 제공하면서 해당 설문조사가 자신의 서비스를 이용해 본 경험이 없는 학부모들을 대상으로 한 것임을 밝히지 않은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가맹본부가 제공하는 경영 및 영업활동 등에 대한 지원 등에 관한 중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푸드코트 가맹점은 창업 경영 안전자금이 지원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알리지 않고 단순히 창업 경영 안전자금이 지원된다고 정보를 제공한 경우, 개점 후 일 년간만 판매 장려금을 지원해줌에도 불구하고 이를 알리지 않고 단순히 판매 장려금을 지원한다고 정보를 제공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가맹금 등 가맹사업을 개시, 영위하는 동안 가맹점 사업자에게 발생하는 경제적 부담에 관한 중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월 지출 비용에 대한 정보를 제시하면서 인테리어, 집기류 구입비 등 상당한 비용이 추가로 소요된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자신이 제시한 비용이 가맹 사업 시 발생하는 비용의 전부인 것처럼 정보를 제공한 경우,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가맹 계약자에게만 가맹비를 면제해줌에도 이를 알리지 않고 누구나 가맹비를 면제받을 수 있는 것처럼 정보를 제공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맹 희망자의 예상 수익 상황 또는 점포 예정지 상권과 관련한 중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방법으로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입니다. 수익 상황이 이례적으로 좋은 특정 가맹점의 매출액을 제공하면서 이를 알리지 않고 실제 가맹점 매출액이라고만 정보를 제공한 경우, 점포 예정지 건물에 동일 업종 점포가 다수 입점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알리지 않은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안내해드린 내용 외에 보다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경우 가맹사업거래상 허위 과장 정보 제공 행위 등의 유형 지정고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의 구체적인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아이스크림 판매점 가맹본부인 B사는 C마트와 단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C마트의 팝업 스토어 형식으로 임시 운영하는 매장인 D지점을 직영점으로 개설했습니다. D지점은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매장이어서 장기 임차와 정식 임차가 불가능함에도 B사는 이러한 사실을 숨기고 가맹 희망자인 E씨에게 D지점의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후에 E씨의 명의로 장기 계약이 가능하다고 설명하였고, 이에 E씨는 B사와 가맹 계약을 체결하고 B사의 요구에 따라 매장 임차보증금 명목으로 천만 원을 B사에 지급하였습니다. B사의 행위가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가맹본부가 가맹희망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면서 계약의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한 사실이 있어야 합니다. 공정위는 B사가 E씨에게 가맹사업 및 D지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 행위는 가맹희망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행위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가맹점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인테리어 설비 등 일정한 투자가 요구되며 이러한 투자 자본의 회수를 위해서는 가맹점의 안정적 운영을 위한 장기적인 매장 확보가 필수적이므로 매장의 임대 가능 상황 등은 가맹계약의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 해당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B사가 D지점이 팝업 행사장 매장이므로 가맹 희망자인 E씨와 장기 계약 및 정식 입점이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사실을 안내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E씨로부터 매장 임차보증금을 수취하여 E씨로 하여금 매장 임대차 계약이 확정적인 것으로 오인하게 한 점을 종합하면 B사가 E씨에 대해 계약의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였다고 보았습니다. 위와 같은 검토를 통해 공정위는 B사가 계약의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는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하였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뷔페 가맹본부인 F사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가맹점들에게 물품을 공급하는 업체들로부터 알선 수수료로 약 백삼십억 원을 수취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정보공개서에는 알선 수수료를 수취하지 않는다고 기재하였고 그 정보공개서를 가맹희망자 및 가맹점 사업자에게 제공하였습니다. 공정위는 가맹본부가 물품 공급업자로부터 알선 대가를 수취하는 경우 그 알선 대가는 가맹점 사업자가 부담하는 물품 등의 가격에 전가될 가능성이 상당하므로 알선 대가를 수취한다는 사실은 가맹점 사업자의 가맹계약 체결 유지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이라고 보았고, 따라서 이러한 사실을 은폐한 F사의 행위에 대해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만일 가맹본부가 가맹희망자나 가맹점 사업자에게 정보를 제공함에 있어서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한 경우에는 우리나라 가맹사업법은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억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맹본부의 대표자나 대리인, 사용인, 그 밖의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하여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하는 경우 그 행위자를 벌하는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벌금을 부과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또 가맹사업법은 가맹본부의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로 인해 가맹점 사업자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는 가맹점 사업자에게 발생한 손해를 세 배를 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배상 책임을 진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맹본부가 고의 또는 과실이 없음을 입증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를 한 가맹본부에게는 제재가 이루어질 수 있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본 가맹점 사업자는 가맹본부에게 손해의 세 배를 넘지 않는 범위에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해당 행위와 관련하여 피해가 발생하여 당사자 간 조정을 희망하시는 경우 저희 한국공정거래조정원에 분쟁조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국공정거래조정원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가맹사업법상 기만적인 정보 제공 행위에 대한 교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